구내 촬영을 통해 관찰 가능한 사항들을 살펴보면 치아의 배열 상태, 구강 위생 상태, 보철물의 상태 등 구강 환경 전반적인 사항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교정 환자분들은 중간에 칫솔질이 안 되어서 충치가 발견되거나 또는 잇몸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사진을 남겨놓으면 환자분께 추가적인 치료가 발생했을 때에도 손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구내 촬영 전에는 환자가 느끼는 고통에 대해 이해하고 미리 상황에 대해 사전 고지를 해야 합니다. retractor로 당길 때 아플 수 있다는 점, 에어를 불 때 시릴 수 있다는 점, 교합면 촬영 시에는 거울에 보이는 교합면 상태를 촬영해야 하기 때문에 입술이 아플 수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고, 불편한 과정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매뉴얼에 따라 재촬영 횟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내 촬영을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을지 매뉴얼을 함께 알아볼게요. 부위별 구내 촬영 가이드라인인데요. 먼저 정면 사진입니다. 중심 초점은 상악 중절치 부분에 맞추고 교합 평면을 수평으로 맞춰줍니다. 수직 수평 각도가 틀어지게 되면 모든 치아가 균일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특정 부위만 틀어지거나 좌우가 비대칭적으로 촬영되기 때문에 매뉴얼을 참고해서 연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